숨겨진 비밀이 드러나는 그날, 먼저 무너지는 건 사랑의 믿음일까요? 아니면 피로 맺어진 가족일까요? 지은호는 그 질문이 머릿속에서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카페 문을 닫고 돌아온 밤마다 귓가에 맴도는 자장가, 그리고 최근 누군가가 보낸 낡은 사진 속에서도 같은 악보가 발견되었기 때문이었죠. 익숙하지만 낯선 그 멜로디는 은호의 마음을 불안하게 흔들어 놓았습니다. 이건 단순한 우연일까? 아니면 오래 감춰온 흔적일까? 이지혁은 여전히 나는 결혼할 생각 없어라며 단호했는데 정작 지은호를 바라보는 눈빛은 예전보다 훨씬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친구인 박성재는 그 시선을 모른 척하면서도 속으로는 매일 가슴이 무너져 내렸습니다. 우정이냐 사랑이냐 결국 하나는 잃을 수밖에 없구나. 그는 마음속에서 수십 번 다짐했지만 지은호를 향한 감정은 쉽게 꺼지지 않았습니다. 한편 고성희의 집에서는 또 다른 긴장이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겉으로는 완벽한 아내, 헌신적인 어머니처럼 보였지만 그녀의 두 얼굴은 점점 드러나기 시작했는데요. 딸 영나를 향한 집착은 사랑이라 부르기엔 지나칠 정도였습니다. 화장실 앞을 지키고 통화를 엿듣고 일기장까지 몰래 보는 모습에 결국 영나는 울부짖었습니다. 엄마, 숨 막혀서 못 살겠어요. 그 말에 잠시 동요한 성희의 눈빛 속에는 단순한 모성애가 아닌 깊고 어두운 불안이 스며 있었습니다. 자선갈라 파티가 열린 날 모든 이들의 시선은 화려한 무대와 전시작품에 쏠렸습니다. 그런데 무대 화면에 오래된 흑백 사진이 비춰지는 순간 지은호는 숨을 삼켰습니다. 사진 속 아기 옷깃에 달린 작은 펜던트가 자신이 목에 걸고 다니던 것과 똑같았기 때문이었습니다. 박성재는 그 표정을 눈치챘고 이지혁은 알 수 없는 답답함에 손을 꼭 쥐었습니다. 그 순간 지강호가 손에 서류 뭉치를 들고 나타났습니다. 그는 빚 대신 넘겨받은 자료라며 기회를 노리고 있었지만 그게 진짜인지 가짜인지는 본인조차 확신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도 이 한 번으로 내 인생이 달라질 거야라는 절박한 생각뿐이었죠. 행사의 막바지 고성희는 딸 영나를 무대로 불러내며 당당히 말했습니다. 우리 영나의 작품을 세상에 알릴 시간이에요. 하지만 그녀의 눈동자는 미세하게 흔들렸습니다. 지은호는 그 떨림을 놓치지 않았습니다. 마치 모든 비밀이 곧 터져나올 듯한 불안이 고성희의 얼굴에 드리워져 있었기 때문이었죠. 그리고 결국 은호가 입을 열었습니다. 이 노래 제가 어릴 적 들었던 자장가예요. 그런데 왜 여기서 들려오는 거죠? 순간 모두의 시선이 얼어붙었고 박진석조차 표정을 굳혔습니다. 고성희는 침묵 끝에 겨우 말했습니다. 은호 씨, 언젠가 꼭 알게 될 거예요. 하지만 지금은 때가 아니에요. 그 목소리에는 간절함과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습니다. 행사는 그렇게 끝났지만 남은 건 침묵과 불편한 시선뿐이었습니다.
지은호는 집으로 돌아와 펜던트를 손에 꼭 쥔 채 중얼거렸습니다. 내가 누구의 딸인지 정말 몰랐던 건가. 정순이의 따뜻한 미소가 떠올라 눈물이 번졌지만 마음속 균열은 쉽게 메워지지 않았습니다. 박성재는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속삭였습니다. 사랑은 기다림이라고 믿었는데 이젠 싸움이 될지도 모르겠네. 이지혁은 침대에 누워 눈을 감으며 생각했습니다. 사랑일까 가족일까? 어느 쪽도 잃고 싶지 않은데. 그의 신념은 점점 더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고성희는 서랍 속 오래된 상자를 쓰다듬으며 중얼거렸습니다. 진실은 언젠가 드러나게 돼. 하지만 그날이 오면 누가 날 용서해줄까? 그녀의 완벽한 얼굴 뒤에는 오랫동안 감춰온 죄책감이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결국 모든 비밀은 아직 끝까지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고성희가 끝내 감춘 과거, 지은호의 펜던트가 가진 충격적인 의미, 그리고 무너질 듯 흔들리는 삼각관계. 과연 다음에 무너지는 건 사랑일까요? 아니면 가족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앞으로도 화려한 날들의 소름 돋는 전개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응원이 다음 이야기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